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창세기 14장 17절에서 20절까지, 14장 17절부터 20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샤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11월 첫 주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로 접어드는 계절이지만 이 한 달 동안 더욱 많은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있기에 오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언제나 바르게 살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복인 줄을 압니다. 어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평안히 지내며 하는 일마다 잘 되는 것을 복으로 여기지만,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시는 최고의 복은 바른 삶이요 의로운 생활에 있다는 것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의에 굶주리고 목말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야말로 진정 복 있는 사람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주의 의로 가득히 채워주셔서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 의로움이 나타나게 하시고, 이로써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임을 알도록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주의 은총과 긍휼 가운데에서 의롭고 바른 삶을 살게 하시기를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자리에 함께 나온 우리 청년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나눕시다. 하나님과 재물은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재물은 동시에 섬길 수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 예수님이 물질에 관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하셨습니다. <laughs> 하셨다면 어느 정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37가지 비유 가운데 무려 17가지가 재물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만큼 재물에 관한 가르침이 필요하셨고 또 재물에 대한 올바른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뭐 이렇게 세미나를 가끔 보면은 그리스도인들의 재정 관리, 돈 관리, 물질 관리 뭐 그런 세미나들이 종종 심심치 않게 눈에 많이 띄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물질 관리를 해야 하며 또 어떻게 우리가 금전적인 관리를 어떻게 우리가 복음적으로 잘 경영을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세미나들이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뭐 유튜브를 통해서나 뭐 그런 것을 좀 보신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그 리차드 포스트라는 사람이 쓴 책 중에 돈, 섹스, 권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여기에서 사람들의 돈에 대한 태도를 알아보면 하나님께 대한 태도를 알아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돈은 이 영성의 척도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돈을 어디에 쓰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께 속했는가 혹은 세상에 속했는가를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교회에서 보면은 직분자들을 세울 때 뭐 여러 가지 봅니다. 예배 생활도 보고 기도 생활도 보고 봉사 생활도 보고 또 다 보는데 또 그 사람의 헌금 생활을 참조하는 것도 있는데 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돈은 많고 적은 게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돈에 대한 생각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이 11조는 구약이 율법이 있기 전부터 이 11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그런데 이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제사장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전쟁에서 얻은 그 전리품의 10분의 1을 드리게 됩니다. 창세기 14장 20절, 오늘 본문 끝절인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창세기 28장 22절을 보면 이 야곱도 이 베델에서 하나님께 11조를 드리기로 서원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28장 22절 시작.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자, 오늘 우리가 지금 이 두 말씀을 읽었는데 이거는 율법으로 11조가 제정되기 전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11조의 법을 세웠는데 그 법이 레위기 27장 30절에 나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 자, 11조 구약의 맨 마지막 책이 뭘까요? 말라기죠. 말라기 3장에서 또 강조를 합니다. 그때는 아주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11조는 뭐 구약의 말씀인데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뭐 그 의미가 없지 않느냐 이렇게 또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바리새인들에게 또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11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자, 우리 예수님께서 11조를 드리는 것으로 의무를 다했다고 하면서 이 바리새인들은 11조를 드렸는데 근데 실제적인 삶은 형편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을 향해 더 중요한 정의, 긍휼, 믿음을 저버린 것에 대해서 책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의, 긍휼, 믿음도 행해야 하고 11조도 행해야 함을 강조하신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이 왜 11조를 드려야 하는가? 도대체 왜 드려야 하는가? 첫 번째는 11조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돼요. 그것이 뭐 내 상황에 맞든 형편이 안 맞든 좋든 싫든 순종을 해야 합니다. 아까 읽었던 것처럼 레위기 27장 30절에 보면은 그 땅의 10분의 1, 곧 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10분의 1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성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수확, 그러니까 내게 들어오는 수입, 그것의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순종을 하지 않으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한테 순종을 안 했어요. 불순종을 해서 지금 그 결과가 후손인 우리들까지 이 원죄의 굴레 속에서 지옥의 형벌을 받을 뻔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아담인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까지도 끔찍한 징벌 속에서 만약에 순종을 하지 않았다면 고통을 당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뭐 순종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고, 뭐 순종을 뭐 하면은 뭐 더 큰 축복이, 안 하면 더 저주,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신명기 30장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지키는 자, 그리고 지키지 않는 자의 축복이 얼마나 그것이 크고 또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꾸 사랑의 하나님으로만 생각하면, 또 하나님의 명령을 우습게 여기고 살아간다면은 여러분 내 신앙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좀 큰 코를 다친다는 사실을 우리는 좀 명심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십일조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바리새인들은 십일조를 잘 드렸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정의, 긍휼, 믿음을 지키고 실천해 나가는 것은 잘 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던 겁니다. 정의와 긍휼과 믿음도 지키고 실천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도 십일조도 하라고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순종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십일조는 성도들의 헌신의 표시입니다. 여러분들 성도들에게 있어서 이 헌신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헌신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몸으로 드릴 수 있는 헌신이 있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은사, 재능으로 헌신할 수도 있고, 또 뭐 악기로도 다양하게 헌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질로 헌신하는 것은 이들 못지않게 중요한 헌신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참 돈을 그 무엇보다도 귀중하게 생각을 합니다. 돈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돈을 벌기 위해 아주 노력을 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돈에 마음을 둡니다. 뭐 내가 연봉이 얼마냐, 거기에 따라서 또 직장을 선택하는 것도 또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재물을 담대하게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은 큰 헌신의 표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마가복음 14장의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식사하러 가실 때 한 여자가 나와서 아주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사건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화를 내요. 어휴, 어떻게 저렇게 그 비싼 향유를 허비할 수 있는가? 이걸 팔면은 300데나리온 이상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은가. 그래서 그 여자를 심히 책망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주 그럴듯하죠. 아주 논리가 맞죠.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평가는 달랐어요. 그 여인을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바친 것으로 보고 헌신한 것으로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십일조는 하나님께 대한 성도들의 감사의 표시입니다. 우리가 받은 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적신으로 왔다 그랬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것도 빈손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입고 소유하고 먹고 마시고 걸어다니고 생활하고 이렇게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배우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공기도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집도 주시고 좋은 가족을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스승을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친구를 만나게 해주는 거 생각해 보면은 어느 거 하나 감사할 따름이 아닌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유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모두 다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이 세상에 가지고 들고 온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수입도 10분의 10이 다 하나님의 거예요. 그 중에 10분의 9는 내가 쓰고 10의 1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10분의 10이 다 우리의 것인데 그 중에 10분의 1을 하나님께로 드린다? 이렇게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10의 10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10의 9를 우리가 쓰고 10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재물을 얻을 능력까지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뭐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막 떼부자가 됐다. 그 돈을 버는 은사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신명기 8장 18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자, 재물을 얻는 능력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역대상 29장 12절에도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자, 부, 권세, 영광, 권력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로부터 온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십일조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한 통로라는 겁니다. 말라기 3장 10절에 보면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그랬습니다. 자, 십일조를 바쳐서 하나님이 너희에게 축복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하나님을 한번 시험해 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일조를 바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고 제발 좀 하나님이 복을 주나 주지 않나 한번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십일조를 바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복을 넘치도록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애쓰고 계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어떤 면에서 십일조는 하나님이 뭐 돈이 없어가지고 하나님한테 물질을 바치라 그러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라기보다는 나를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십일조를 우리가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말라기 3장 8절에서 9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좀 무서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야 할 십일조를 도둑질하지 않기 위해서는 일단 우리가 수입이 생기면 우선 가장 먼저 이 십일조부터 떼어놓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저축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쓸 거를 다 쓰고 남는 거 가지고 저축을 하려고 그러면 저축이 잘 안 돼요. 저축을 많이 할 수도 있고 조금 할 수도 있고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런데 저축을 하려고 그러면은 다 쓰기 전에 저축할 것부터 미리 떼놓고 저축을 하면은 그것이 이제 저축이 됩니다. 물질이 모아져요. 마찬가지로 먼저 우리가 십일조부터 떼어놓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십일조를 내지를 못하거나 그것을 미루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록펠러를 잘 아시죠? 이 록펠러는 아주 평범한 한 소년이었습니다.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요. 못하고 머리가 좋다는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근근히 학교에서 그냥 공부 따라갈 정도의 수준, 그 정도였어요. 그렇다고 가정이 돈이 많고 부유하냐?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난한 행상의 아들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록펠러는 정말 중요한 거 하나를 가졌어요. 그것이 바로 누구냐? 좋은 어머니를 가졌습니다. 이 록펠러는 그저 그냥 평범한 아이였지만은 어머니가 기독교 신앙으로 이 아들을 잘 양육을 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 어머니가 어떤 신앙을 잘 양육했냐면은 십일조 정신을 철저히 가르쳐 주었다고 합니다. 아예 주머니를 여기다가 두 개를 탁 만들어주고 오른쪽 주머니에는 십일조를 챙겨놓도록 그렇게 주머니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10센트짜리 은화가 하나가 생기면 그것을 이제 동전으로 바꿔서 오른쪽에 십일조 주머니에다가 1센트를 꼭 챙겨서 교육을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록펠러는 8세 때 자기가 받은 돈 20센트에서 2센트를 뚝 떼어서 처음으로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그 뒤로부터 계속해서 십일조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가난 땅 때문에 이 상급 학교에 진학을 못했어요. 그런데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면 반드시 십일조를 드렸습니다. 또 십일조뿐만 아니라 전도헌금도 드리고 구제헌금도 드렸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그 작은 수입이라도 십일조를 먼저 떼어 훈련하는 그 습관을 들인 것이 이 록펠러로 하여금 록펠러로 만드는 원동력이 됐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 세계 최고의 자선 사업가가 된 이 록펠러에게도 때로는 위기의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친구의 권유로 광산업을 나랑 같이 하자, 동업을 하자. 그래서 광산업을 뛰어들었어요. 그런데 사기를 당해 원금을 모두 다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광부들이 완전히 찾아와가지고 내 돈 내놓으라고 막 폭도로 변해가지고 막 내 밀린 임금을 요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는 거 당하면 얼마나 피가 바짝바짝 마르겠습니까? 여러분, 기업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철저한 십일조 생활을 해온 이 록펠러가 그 황량한 폐광 앞에 엎드려 기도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음을 저는 그동안 믿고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갖다 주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그래서 이 록펠러는 그 폐광 앞에서 통곡을 하면서 기도를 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했는데 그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위로의 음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 내가 때가 되면 열매를 거두게 해주겠다. 너가 나를 그동안 그렇게 믿고 신앙생활 잘 해왔는데 나를 믿는다면은 계속 따라 더 깊이 그 폐광을 파라. 그래서 록펠러는 이 말씀을 믿고 폐광을 더 깊이 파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임금도 못 주고 있는 판국에 지금 왜 저 사람은 또 왜 저러고 있는가, 제정신이 아니라면서 다 비난을 했어요. 그때 갑자기 황금 대신에 검은 물이 팍 하고 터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석유였습니다. 이 록펠러는 유전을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일약 거부가 되었습니다. 록펠러가 한 유명한 말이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십일조는 위기의 순간에 더 정직하게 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십일조는 확실한 축복의 통로예요. 십일조 하는 성도들에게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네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리라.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었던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십일조는 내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증거예요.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하죠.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그렇습니다. 예, 물질이 있는 곳에 사람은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잘 알고 인간의 연약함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가 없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1조는 내가 재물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합니다 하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꼭 물질을 하나님께 바쳐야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냐 이렇게 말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돈은 대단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돈을 좋아합니다. 돈 때문에 사람들을 속이고, 돈 때문에 사기치고, 돈 때문에 깜빵 가고, 돈 때문에 사람을 죽이고 상해를 입히고, 얼마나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까? 돈이 우상이 된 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11조는 바치는 것은 하나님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한다라는 확실한 증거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어떤 젊은 청년 하나가 11조 설교를 듣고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 나도 11조를 내야지 하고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그때 당시 한 달 월급이 10불이었어요. 10불이니까 11조는 얼마를 내야 합니까? 1불. 1불을 내는 것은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한참 내다 보니까 이 사람의 한 달 월급이 뭐 경력도 쌓이고 해서 100불이 되었습니다. 얼마 내야 합니까? 10불을 내야 합니다. 좀 힘들었지만 냈습니다. 조금 더 있다가 이 사람의 한 달 월급이 드디어 1000불이 됐습니다. 얼마를 내야 됩니까? 100불을 내야 하는데 100불을 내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를 악물고 100불을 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자 이 사람도 어느 정도 뭐 경력도 많고 또 좀 중정 그런 직책도 되고 해서 한 달에 월급이 10,000불을 벌게 됐어요. 이번에는 얼마 내야 합니까? 1000불. 1000불을 내는 것이 쉽겠습니까? 1000불 내려니까 이제 이 사람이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저히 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목사님, 제가 11조를 그동안 서약하고 결심한 이래로 지금까지 내가 잘 실천해 왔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한 달 월급이 10,000불이 되고 나니까 이 1000불을 낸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목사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방법이 없을까요? 혹시 11조 서약을 취소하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목사님께서 웃으시면서 하는 말씀이, 취소는 안 되고요. 형제가 11조를 쉽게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이? 어떻게 도와드립니까? 그러면 형제님이 11조를 잘 내도록 옛날처럼 한 달에 10불만 벌도록 제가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11조를 드릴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축복으로 아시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11조를 바치는 분들은 11조 정신을 생각하면서 11조 생활을 계속 잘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11조 생활을 하지 않고 있다면 먼저 물질의 영역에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결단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움켜잡고 있는 손을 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손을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빈손을 잡으시고 그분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아무쪼록 11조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큰 은총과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복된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